박균택 의원님 모시고 어, 이 내란 사건 수사 문제를, 특히 검찰 문제를 좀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자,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요새는 좀 댁에 들어가십니까?
아, 예, 이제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예, 어쨌든 예, 탄핵이 가결되어서 한시름 놓았다 이런 평가들을 어, 하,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전 국민적으로. 예. 자, 그러, 그나저나 지금 사실 탄핵은 가결됐기 때문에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어, 탄핵 심판 여부는 다툴 것이고, 중요한 것은 이제 형사 어, 재판인 것 같습니다.
예.
어, 수사를 받아야 되는데요. 지금 공조본도 그렇고 검찰도 그렇고 어, 소환에 불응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검경은 서로 수사권 주도권을 갖기 위해서 윤석열에 대한 조사 또는 신병 확보를 지금 목표, 목표로 속도 경쟁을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윤석열은 뭔가 상황 반전을 기대하면서 일부러 수사를 지연시키려는 계획을 갖고 있다 보니까 두 개가 서로 서로 다른 목표가 충돌하는 상황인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일주일 못 넘기고 결국은 윤석열이 그 출석에 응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음. 네. 음. 네. 아, 이번 주 안에 윤석열 출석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십니까?
어, 지금부터 일주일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 지금부터 그러니까 내주 초에는 어, 소환에 불응할 수 없을 것이다.
예, 예. 예. 예.
네.
이번 주말에도 저는 뭐 당연히 가능할 수 있다고 봅니다.
아, 이번 주말에도.
이 주말 안에도 가능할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검찰과 경찰 공수본이 있는데요. 특수본으로 가, 가 이게 일종의 뭐 그 범죄 피의자가 쇼핑하듯이 수사기관을 고른다. 이제 이, 이런 비판이 언론에 있거든요. 어디를 검찰 당연히 선택하겠죠?
예, 아마 검찰 선택할 것 같습니다.
예.
아마 그 이유가 친정이니까 뭐 온정을 기대하는 측면, 이게 하나가 있을 것이고, 또 하나는 그 고위직들은 그동안에 검찰 수사를 받아오던 관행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경찰 가는 것보다는 검찰 가는 것이 조금 더 본인의 체면 유지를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예. 음. 네.
그래서 두 가지 측면에서 당연히 검찰로 가려고 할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제 중요한 것은 뭐 많은 분들이 어, 특히 이제 오늘 한겨레 신문 사설을 보니까 내란 수괴에게 제발 수사 좀 받아달라라고 요청하는 게 맞는 거냐. 근데 이제 그 검찰이나 경찰에서는 요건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이제 소환 통지서를 보내고 삼 차 불응 시 체포영장을 발부해서 강제 소환할 수 있다. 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그런 절차가 꼭 필요한 상황인 것인지 아니면 시급하게 긴급 체포 형식을 통해서라도 즉각 어, 구속 수사를 하는 게 옳은 것인지 어떤 선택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전직 검사 입장에서 보실 때.
긴급 체포를 하는 것이 우리 국민들 보시기에는 속이 시원하겠지만 긴급 체포는 어려운 이유가 그 체포영장을 발부받을 여유가 없을 때라고 분명히 법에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체포영장을 영장주의 원칙 때문에 영장을 가지고 신병을 확보하는 것이 맞는 거고, 증거인멸 및 도주 우려가 눈앞에 빚어지고 있는데 그걸 판사한테 가서 영장 받아오려면 하루 정도 걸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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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것 때문에 도망해버리거나 증거가 없어질 것이 눈앞에 명백히 벌어질 때만 긴급체포가 가능한 것입니다.
음흠. 근데 지금도 뭐 관저에 앉아서 휴대폰 다 지우고 그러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진작에 있었어야죠.
예. 예, 예.
이렇게 지금 범죄가 일어난 뒤부터 벌써 뭐 열흘도 더 지났는데 굳이 그 영장을 발부받을 틈이 없었다라고 주장할 명분이 없는 거죠.
그쵸. 맞습니다. 예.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체포영장을 가지고 집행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어.
그러면 체포영장을 발부받기 위해서는 이 사람이 출석에 불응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불응할 우려가 현저합니다라고 설명을 하고 영장을 발부받아와야 하기 때문에 그런 그 소환 절차를 밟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그렇군요. 근데 결국에는 지금 오늘 아침 동아일보 보도에 따르면 어, 검찰도 공수처로 이첩할, 어, 아, 경향신문 보도에 따르면 검찰도 이첩을 검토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 지금 경찰과 어, 공수처가 공조본을 만들어서 공동수사를 하고 있는데, 예, 검찰도 이첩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긴 합니다. 그, 그렇게 뭐 총, 통합 시스템으로 운영이 될 수 있을까요?
그게 가장 바람직한 경우 아니겠습니까?
네.
공수처, 검찰, 경찰 합수부를 구성하든 검찰이 손을 떼든 어쨌든 주도권을 경찰 중심으로 옮겨주는 것이 저는 맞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예. 예. 음.
왜 그러냐면 그 검찰 자체가 불신을 받고 있고 또 내란죄 관할권에 대한 그 시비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공수처도 그건 좀 마찬가지죠.
네. 음. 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경찰에게 수사 주도권을 주고 검찰이나 공수처는 그 절차를 도와주는 영장 청구권을 가지고 도와주는 그 역할에 그치는 것이 맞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음. 네. 그런데 지금 그 노상원 어, 전 정보사령관 같은 경우에는 민간인 신분이라서 경찰이 이 체포할 수 있도록 했지만 실제로 문상호 사령관 같은 경우에는 검찰이 어, 그 이를테면은 그 영장 청구 어, 아니, 그러니까 영장 신청했을 때 기각을 해버리지 않았습니까? 이제 긴급 체포 관련해서 이런 걸 보면 여전히 좀 자신들이 주도적으로 수사를 하려고 한다.
예, 예.
그리고 핵심, 어, 중요 종사, 중요 임무 종사자에 해당하는 사령관 셋하고 그리고 김용현 전 장관 그리고 이제 윤, 윤석열 대통령까지도 신병을 확보하면 실제로 전체의 수사의 키매는, 키는 검찰이 가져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은 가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보는 시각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다만 군인에 대해서는 군사법원이 관할권을 갖기 때문에 굳이 군사법, 군사경찰, 군사경찰이 경찰하고 지금 그 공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음. 네. 하고 있죠, 공조를. 예.
그러면은 정보사령관 그 체포 문제를 군, 군사경찰에게 맡기는 것도 한 방법이었을 텐데 왜 굳이 그 경찰이 직접 그걸 그 집행을 해서 뭐 거기서 좀, 음, 논쟁을 초래했을까?
예. 예. 어. 했을까? 예.
그 부분은 좀, 예, 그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 경찰이. 예. 아.
공조하기로 했으면 경찰에게 그걸 맡겨서 협조해 나가는 것이 훨씬 완벽하고 좋았겠다.
네. 네.
어, 그 생각을 합니다.
아. 아, 그러면 이거는 어떤 겨, 경찰의 mistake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해석의 여지가 있는 부분인데 지금 검찰도 내란죄에 대한 그 관할권 그 시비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것을 강행하는 모습에 대해서 지금 국민들이 비판을 하고 있는 그런 것이 있듯이 경찰도 본인 아니고서는 뭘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한다면 이해를 하겠지만 왜 굳이 헌병이라고 얘기하는, 어, 과거에 헌병이라고 얘기하던 군사경찰이 함께 하는데 왜 굳이 거기한테 안 맡기고 직접 해서, 어, 이런 시비를 초래했을까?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네. 네. 음. 군사. 네. 경찰이 했을까? 예. 음. 예.
그게 좀 아쉬운 대목이라고, 어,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보면 이게 법률 미비 때문인 것인지 해석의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수사권 문제 가지고 지금 계속 충돌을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많은 국민들은 지금 의심하고 있는 게 검찰이 일종의 뭐 봐주기 수사 이런 거를 하려고 어 그러는 거 아니냐. 그러지 않, 그거 아니면 어 지금 뭐 수사권에 대한 욕심 때문에 이제 조직 이기주의 차원에서 이, 버티는 거 아니냐.
예.
뭐 이런 비판도 있습니다. 의원님은 어떻게 보세요?
검찰이 뭔가 이 사건 수습에 나서서 뭐, 뭐 어떤 혁명의 주체인 것처럼, 어?
네. 예. 혁명의 주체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명예혁명이라고 이 사건을 우리가 지금 저는 이제 명예혁명이라고 이거를 해석을 하고 싶은데 법적인 의미의 혁명은 아니지만 정치적 혁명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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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어쨌든 현직 대통령과, 어, 우리 국민들이 싸워서 이기는 획기적인 사건 아닙니까?
예. 예, 예. 음. 네네.
근데 이건 사실은 그 국민들이 이긴 것이고 그리고 또, 어, 국회가 이긴 것이지 수사기관의 공이라고 볼 수는 없는 사건인 것인데 지금 서로 저렇게 수사권을 갖겠다고, 어, 주도하겠다고 노력하는 것들이 결국은 이 어떤 공신으로 뭔가 인정받고 싶어하는 이런 의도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음. 예. 음. 네.
검찰이 지금 그런 욕심이 많은 것이겠죠.
음.
그동안에 저지른 그 잘못이라든가 그다음에 이 상황에서는 누구도 나서서 경찰도 하겠다고 나서서는 상황에서 나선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국민이 그 공적을 인정해 주지는 않을 거란 생각을 저는 갖는데 어쨌든 검찰 자체는 본인들이 뭔가 뭐 공신으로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런 욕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예. 음. 음. 근데 지금 사실은 뭐 검찰이 뭘 <laughs> 공신으로 인정받긴 굉장히 어려운 형편이고 많은 국민들은 수사권도 없는 검찰이 이 사건에 대해서 주요, 어, 피의자들을 그 신병을 확보하고 수사를 핸들링했을 때 나중에 재판 과정에서 공소기각 가능성이 있다고 법원 행정처장도 어, 문제 지적을 국회 법사위에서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에서 손 떼는 게 맞다라는 게 이제 다수의 생각인 건데 검찰이 이렇게 계속 고집 부리는 이유는 또 다른 특별한 뭔가 사유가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일단 제일 큰, 이- 저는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어, 공을 인정받아서 검찰 개혁을 안 당하고 싶어하는 조직 이기주의라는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또 하나의 이제 의심은 지난번에 그, 그 곽종근 특전사령관이 얘기했다시피 윤석열을 뭔가 좀 옹호해주는 방안, 뭐 이런 것들을 뭐 획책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서일 수 있다라고 지금 국민들이 의심을 하지 않습니까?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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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음. 그렇습니다.
이런 걸 생각한다고 한다면 그 불신을 안 받기 위해서라도 손을 떼는 것이 맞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근데 왜 이렇게 심우정 총장을 비롯한 검찰에서 다수 국민들이 고집을 부리는 것 같은 인상을 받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러면 그 국회 차원에서라도 검찰이 이 사건에서 수사 손 떼는 게 맞다라고 비판을 좀 하고 주변에서도 말씀을 하실 텐데.
예, 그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고 국회에서나 법사위에서나 뭐 민주당 차원에서나 많은 분들이 그런 그 주장을 하고 손을 떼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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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찰은 근데 뭐 어떤 입장에서 자기들이 이, 이 수사권이 있다고 주장을 하는 겁니까?
그러니까요.
예.
옛날에는 검찰이 수사권을 가져야 한다고 우리가 법을 떠나서 검찰이 수사권을 가져야 한다고 봤던 이유가 뭐냐면 경찰이 못하는 일이니까.
네. 음. 네.
경찰이 권력이 두려워서 못하거나 또는 약자의 인권을 침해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검찰이 해야 정의를 바로 세울 수 있고 인권도 보장된다.
예. 예. 예.
이런 논리로 어떤 경찰에 대한 우월론으로 이걸 설명을 해왔습니다.
음. 네.
근데 그동안에 최근 삼 년 가까이 보여준 모습은 그게 아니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경찰보다도 더 잔인하게, 경찰보다도 더 비겁하게 수사를 해왔기 때문에 아무도 인정을 안 해주는데 지금 경찰도 할 수 있다, 우리가 하겠다라고 열심히 하는데도 겨우 본인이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뭐 그 좀 뭔가 이기적인 뭐 욕심으로밖에 평가가 안 되는 것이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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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네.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좀 여러 가지 측면에서 검찰이 불안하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검찰이 이제 주요 사건 중요 임무 종사자들을 다 데려가고 신병을 일단 확보하는 것도 물론 이제 증거 수집이 먼저냐 신병 확보가 먼저냐. 그런데 신병 확보를 먼저 하는 쪽이 수사의 키를 잡게 된다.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기 때문에 관련된 핵심 관계자들을 검찰이 싹 다 데려가고 이거를 공수처로 넘기지 않을 경우에 결국 또 다른 꼼수가 있는 거 아닌가라는 의심을 자꾸 하게 되는 것이죠.
예.
국민들은.
넘기려면은 진작 넘겼어야 맞는 것입니다.
근데 안 넘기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공수처는 오히려 이 사건을 수사해서 검찰에게 송치를 해야 할 의무가 있, 있는데 지금 와서 넘겨준다는 건 의미는 없는 것 같고, 넘겨주려면 경찰한테 넘겨줘야겠죠.
네. 음. 네.
경찰이 하게 만들고 본인들은 영장만 청구해주고 경찰이 송치하면 그때 보완 수사를 한 다음에 공소 유지를 하는 식으로 자기들의 위치를 정립하는 것이 맞지, 이제 와서 뭐 할까, 이제 와서 할까 말까 한다고 할지라도 뭐 공수처한테 주겠다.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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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이건 뭐 법리상으로도 시간적인 상황으로서도 맞지 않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음. 근데 앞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어, 곽종근 사령관이 검찰에 조사받으러 들어갔더니 이미 뭐 다 몰랐다, 뭐 티비 보고 알았다, 일종의 이제 입맞추기 수사, 짜맞추기 수사가 진행되는 것 같더라. 그래서 검찰에서 얘기하지 않고 국회 국방위원회 출석해서 본인이, 어, 직접 그, 그 비화폰을 통해서 어, 문짝 뜯고 들어가서 끌어내라, 의원들 끌어내라 이런 지시를 받았다라고 폭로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상황을 종합을 해보면 검찰에서는 이 사건에 대해서 진실규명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수사하기보다는 윤 대통령이나 그 주변을 봐주기 위해서 일종의 짜맞추기 수사를 하려고 주요 관계자들을 다, 아, 신병 확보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을 자꾸 하게 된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봐도 손을 떼는 게 맞는 겁니다. <laughs> 왜 굳이, 왜 굳이 나 아니면 안 된다고 주장을 하며 오해를 받아가면서까지 하려고 하는지 그 심리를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러니까요. 그렇습니다.
유일한 것은 하나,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신으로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런 심리일 텐데 지난 삼 년 가까이 저질러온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덮어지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음흠. 네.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 윤 대통령 변호인단 이제 선임이 됐는데 석박지 선배, 예, 그 김홍일 전 방통위원장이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저라도 나서야죠. 뭐 이렇게 언론에 얘기를 했다는 건데요. 그 석동현, 어, 사무처장이죠. 민주평통, 어, 사무처장 이 두 분을 중심으로 해서 소위 이제, 어, 윤석열의 친구들이 다 나서서 이제 변호인단을 구성을 하는데 헌법재판소에서 집요하게 다툴 것이다. 그리고 시간을 사월 십팔일까지 끌 것이다. 그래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임명한 두 명의 헌법재판관을, 어, 지금 한덕수 총리가 지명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 그때까지만 끌면 자신이 돌아올 수 있다라고 믿고 있다는 건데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그건 뭐 꿈이라고 봐야겠죠.
꿈이다.
<laughs> 예, 본인, 예, 예, 허망한 꿈에 불과할 겁니다.
헛된 꿈이다. 일장춘몽이다. 허망한 꿈이다. 예.
그게 불가능한 이유가 어, 우리 그 국회에서 법사위원장을 중심으로 한 국회 그, 음, 소추위원들이 그렇게 호락호락, 어, 시간을 끄는 상황을 또 그런 소송 기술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고, 예, 그 다음에 국민들이 촛불을 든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는데 헌재가 어떻게 그런 엉뚱한 그 뭐 저 계획에 말려들 수가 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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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소송 기소 용납 안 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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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허용을 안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주장하는 내용, 또 뭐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주장하는 내용을 보면은 내용이 허황된 것이거든요.
네. 예. 네. 음흠.
자꾸 통치행위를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통치행위라는 것은 법으로 심사할 수 없는 고도의 정치적인 그런 판단, 이런 것을 이제 통치행위라고 얘기하는데, 그걸 통치행위라고 얘기하든 아니라고 얘기하든 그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통치행위라고 얘기하는 것들에 대해서 법원의 사법심사가 가능하느냐, 이게 이제 의미가 있는 것인데, 어, 아무리 고도의 정치적 판단이 따르는 통치행위라고 부르는 행위라고 할지라도 그것이 범죄가 명백할 때에는 당연히 처벌이 가능하다는 것이 대법원 판례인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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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네. 예. 예. 음흠. 예.
그게 이제 적용됐던 것이 전두환 노태우 재판 아니었습니까?
예.
구십칠 년에 그때 이미 그것이 부정이 됐고, 또 구십 년대에 유신정부 하에서 그 내려졌던 그 긴급조치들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네. 네네네.
그걸로 민사상의 피해를 입었던 사람들에 대해서 민사적인 배상 판결을 내릴 때 판례가 이미 그 손해배상의 대상이 되고 또 형사처벌의 대상이 된다는 걸 이미 인정했습니다.
음. 네. 예. 음흠. 네.
그러니까 통치행위란 이름을 쓰든 안 쓰든 그건 법적으로 의미가 없는, 어, 내용이 된 것인데, 그 팔십 년대 유신시대 교과서를 가지고 공부했던 윤석열이나 이런 그 주변에 그 이상한, 어, 좀 퇴출돼야 할 그 법조인들이 팔십 년대 교과서를 그 기준으로 무죄라고 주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저것은 지금 현대 이십일 세기의 법원에서 결코 수용해 줄 수가 없는 것이고, 그래서 그런 주장을 만약에 헌법재판소에서 계속 되뇌고 있으면 헌법재판관들이 어떻게 판단하냐면, 아, 저 사람들은 빨리 퇴출돼야 할 사람들이구나.
예. 예. 의미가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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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예. 어. 예. 예. 네. 음흠. 예. 음. 네.
저런 비정상적인 사람들에게 팔십 년대 전두환 수준의 의식 수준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대한민국의 그 운명을 맡길 수 없겠구나라고 해서 빨리 오히려 그 저, 음, 파면 결정을 내리는 그 이유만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 예. 근데 어제 정형식 재판관이 주심, 어, 재판관이 되지 않았습니까? 물론 이제 주심의 역할이 뭐 그렇게 큰 것은 아니다. 전체 아홉 명, 이제 이번 달 안에 그, 그 국회에서 세 명이 다 추가되면 구인이 전원 화-, 회의를 해서, 어, 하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아니다라는 설명이 있긴 합니다만 국민들은 아, 하필이면 컴퓨터 회당이라고는 하지만 정형식 재판관이 주심이 되어서 또 불안하다. 이런 인식들이 퍼지고 있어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 우려가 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어, 그런 우려가 충분히 제기될 만하고, 그래서 저도 오늘 이제 법사위가 곧 열릴 텐데 좀 이따가 그 헌법재판소 사무처장이 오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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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그런 문제를 국민의 우려를 한번 전달은 할 계획이긴 한데, 그러면 만약에 회피를 안 하면 어떻게 할 것이냐, 그분이 계속 한다고 한다면 그래도 저는 국민들이 걱정하실 만하지만 결과는 괜찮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예, 예,
왜 그러냐면 이, 이, 일반 법원에서는 세 명의 재판부가 있을 때 주심판사 중심으로 주심판사와 재판장, 부장 중심으로 둘이 협의를 해서 판결을 하고 주심이 아닌 분은 의견을 잘 안 내다 보니까 주심 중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어, 예. 네. 음. 네. 예. 아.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것 때문에 걱정을 하시는 것 같은데 헌법재판소는 주심이든 아니든 아홉 분 전체가 자기의 의견을 내고 자기의 어떤 판단을 그 판결 헌재 결정문에다가 담게 돼 있기 때문에 주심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어, 큰 그 문제는 없다.
네. 음. 네. 예. 음.
어, 그래서 아홉 분이 다 주심이나 다름이 없다.
예.
그래서 저도 그 국민의 우려를 전달은 하겠지만 혹시 결과가 원하는 대로 안 나온다고 할지라도 윤석열 파면에는 문제가 없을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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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정형식 재판관이 과거에 했던 뭐 그 기록들을 보면 어, 일반의 상식에 상당히 많이 <laughs> 부합하지 않는 그런, 예, 어, 재판을 했던 분이어서.
예. 예. 그래서 그 우려가 있긴 있는데 대신 그것은 그분이 주심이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가 아니고 헌법재판관이기 때문에 생기는 우려일 겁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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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래서 그분이 그 성향 때문에 어떤 결론을 낼지는 알 수는 없으나 어, 주심이냐 아니냐의 문제 때문에 생기는 문제는 아닐 것 같다.
네. 네. 음.
어, 그 생각은 들고 그래도 어쨌든 그런 그 국민들이 의심을 갖는 것은 당연한 그, 음, 그 뭐 정서라고 보이기 때문에 저도 그 우려를 오늘 한번 어, 전달을 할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이 박선영 의원이 그 처형인데요.
예.
이분이 사실은 막판에 그 이 비상계엄 와중에 어, 윤석열 대통령이 인사를 해서 과거사위원장을 시킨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뇌물 인선이다, 이제 이런 비판도 있는데, 그러면 사실 스스로가 좀, 어, 내가 주심을 받는 것은 좀 부적절하니까 나는 빠지고 다시 배당을 좀 해주시라 라는 게 인간적 도의인 것 같은데, 이분은 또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 <laughs> 예.
예, 그러니까 뭐 어떤 양심에 저희가 기대하기 어려운 분들이 법조계에 꽤 있어가지고, 예, 예,
그런 게 가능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윤석열 자체가 공수처 부장검사가 한 명이 사표를 내서 임명 제청을 했는데 석 달 넘도록 아직도 임명을 안 해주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그 중요한 현안 수사를 하는 곳은 임명을 안 해주고 진실화해위라고 국민들이 그 관심을 크게 안 갖거나 시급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기는 그렇게 빨리 임명을 하는 그 상황이 아마 그런 그 정형식 재판관과의 관계를 노리는 그 불량한 의도인 것으로 보여지기는 하는데
네, 안 하고, 음, 네, 음, 네,
어, 참 어떻게 하겠습니까? <laughs> 저런 사람들인 줄 알고 잘 대응할 수밖에 없죠.
예. 예. 그 수명 재판관이 두 분이 됐는데 여기에도 정형식 재판관이 들어갑니다. 이미선, 정영, 정형식 이제 두 분이 수명 재판관을 음. 맡게 되는데 국민들은 잘 그 구분을 잘 못 해가지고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주심과 수명 재판관의 역할과 뭐 어떤, 어떤 롤이 훨씬 더 중요한 건지 그건 어떻게 설명이 가능할까요?
뭐 둘 다 중요하다고 봐야 할 겁니다.
예.
주심재판관은 그 내부 그 재판관들이 내부에서 평의를 할 때 그 어떤 사회를 본다고 해야 할까요?
예. 음. 네.
논의를 주도하고 또 결정문이 작성될 때 펜대를 잡는 어, 역할을 한다고.
음. 네. 예.
혼자 쓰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의견을 그 담는 결정문을 잡는 그 펜대 역할, 펜대 잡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면 되실 것 같고, 수명법관은 변론 준비기일이라든가 증거조사 같은 것들이 있을 때 어떤 그 기초조사, 자료 수집, 그걸 또 쟁점을 정리하고 그걸 이제 재판관 전체 아홉 명의 회의에 그 어떤 논의 자료로 제공하는 어 그런 뭐 선봉 역할을 하는 건데, 어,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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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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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방에 유리한 것만 제출하거나.
예, 예. 근데 이제 이미선 재판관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어, 뭐, 예, 그런 걱정은 조금 덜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계시니까. 네, 양쪽에. 네, 알겠습니다. 그 사실 어쨌든 지금 특검의 벽을 넘어야 뭐 지금 검찰이 있냐 경찰이 있냐 이런 수사권 문제도 하-, 한꺼번에 넘어갈 수 있는 건데 중요한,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한덕수 권한대행의 태도와 자세입니다. 어, 오늘 아침 내용을 보도 내용을 종합해 보니까 양곡관리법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거 말고도 국회 증감법, 국회법 개정안, 뭐 농수산물 유통 및 가격 안정법 이런 것들은 왜 거부권 행사를 검토하고 있다고 봐요? 이게 윤 대통령하고 똑같은 스탠스 아닙니까? 그러면?
윤 정권의 어, 총리로서 지금까지 견지해왔던 논리가 있고 기재부의 주장이 있고, 그러니까 아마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실제 어떤 선택을 할지는 그 알 수는 없지만 아마 그래도 그런 얘기가 분석이 나오는 이유가 그 정권 차원의 그 입장이 지금까지 유지되어 왔으니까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지금 대통령이 아니라고 해서 갑자기 찬성해 줄 수는 없다는 이런 뭐 이런 상황을 아마 예측하는 것이 아닐까 싶은데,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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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 관점이라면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도 거부권 행사하는 거 아니?
그것은, 그것은 못 할 겁니다.
그건 못한다.
왜 그러냐면 그것은 정권 차원의 의도라기보다는 윤석열 보호용, 김건희 보호용 이런 사, 사적인 시각이 너무 많이 껴 있었던 앞, 앞부분은 정책적인 뭐 판단이었다고 볼 수 있지만 이것은 사적인 그런 의도가 너무 많이 껴 있었던 그 측면이기 때문에 윤석열이 사라진 지금도 만약에 이걸 거부권을 행사한다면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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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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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덕수 총리는 그 자리에 있어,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이라고 봐야겠죠.
네. 그러면 다시 또 탄핵 대상이 되는 거라고 봅니까?
그건 함부로 언급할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대통령, 예.
대한민국에 또 안정 문제가 있으니까 함부로 언급할 일은 아니겠지만 본인도 아마 그 그런 그 뭐 나라를 생각하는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다고 한다면 그것까지 거부 행사, 거부권 행사는 못 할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어. 예. 네. 근데 지금 당장 뭐 체포에 그리고 수사에 소환에 불응하고 있기 때문에 특검이 필요하다. 수사권 조정 문제 가지고도 상당히 갈등이 있기 때문에 근데 빨리 공포를 해야 되는데 이게 날짜 때문에 못하는 겁니까? 아니면은 공포를, 어, 서두르지 않는 까닭은 어디에 있다고 봐야 됩니까? 한덕수 총리가 빨리 이 특검에 대해서 공포해버리면 즉시 효력이 발생하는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저게 어, 거부권 행사를
네.
하지는 못하겠죠. 어, 거부권 행사를 함부로 못할 텐데,
근데 이 정부에서는 워낙 기이한 일들이 많이 벌어져서 국민들께서는 그걸 걱정하고 있는 겁니다. 혹시라도 한덕수 총리가, 어, 지금 양쪽에서 압박을 받고 있지 않겠습니까? 윤석열 쪽에서도 압박이 올 것이고 또 국회에서도 압박이 오고 양쪽에서 본인이 결단을 해야 되는데 결단이 미뤄지는 것은 그 경우도 영-, 여전히 오십일 퍼센트 남아있는 거 아니냐, 뭐 사십구 대 오십일 뭐 이 정도 갈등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아마 어, 저 자기를 임명해준 윤석열과의 의리나 또 그쪽 뭐 정부를 지향하는 이상한 그 뭐 세력들의 눈치를 보기는 보겠지만 그래도 결국은 어쩔 수가 없이 뭐 본인이 공포를 할 겁니다.
예. 예. 음. 음. 네.
어, 본인 생명도 본인의 명예와 <laughs> 생명도 어, 좀 생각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예. 예. 권성동 원내대표가 방금 전에 속보가 나왔는데요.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 결정 전까지, 어, 헌법재판관 임명 못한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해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예.
다시 한 번만 읽어주시겠습니까?
어, 예, 예.
전제가 예.
탄핵 결정.
예.
이것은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지금 육 인 체제이기 때문에 육 인 체제에서 심리는 하고 그리고 그, 그 심판 결론은 뭐 최소 칠 인 이상이 있어야, 어, 가능하다 이런 결론이 나왔는데 지금 하-, 그 권성동, 어, 대표의 주장은
그러니까 직무대행 체제에서는 헌법재판관 임명을 못한다 이 말이죠.
안 된다, 못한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그 임명 절차를 서두르고 있는데 국회 법사위에서.
그거 그, 그 과거에 아마 그 노무현 대통령 탄핵 때인가 그 시절인가 아마 그 대행이 임명을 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예. 예. 아, 노무현 대통령 때.
예, 과거, 과거, 노무현, 제가 시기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과거에 직무대행이 임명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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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리고 그 직무대행이 적극적인 권한 행사를 하지 말라. 창의적인 이런 고도의 또 정책 판단이 필요한 일은 가급적 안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이 헌법학계의 해석이긴 한데 이번 헌법재판관 임명은 본인이 골라서 임명하는 것이 아니고 국회가 의결을 해준 세 명에 대해서 형식적으로 임명장만 주는 행위입니다.
음. 하지 마라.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이런 소극적인 권한 행사를 안 할 것 같으면 그러면 직무대행 제도가 있어야 할 이유가 없는 것이겠죠.
예. 그러니까 권성동 의원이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은
그러니까 그것은 주장이 아니고 이제 억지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억지.
예, 그냥 억지라고만 평가하면 될 것 같고 그것은 뭐 법리적인 판단도 필요가 없는 어, 그런 뭐 평가도 필요 없는 억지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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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도 전직 검사 아닙니까?
아, 이거 참 <laughs> 제가 아주 요새 곤란합니다. <laughs>
<laughs> 예. 근데 이런 억지 논리를 펴면서 일종의 이제 국민의힘 내부의 팔십오 인을 단속해서 반격의 기회로 삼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과 우려가 국민들 사이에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아마 국힘 정당을 그 이 기회에 그 소멸시키고 싶으면 어, 그 저런 언행들을 계속 하겠죠.
예. 음. 음.
예, 아마 저건 뭐 국힘 지지자들이 좋아해야 할 발언이 아니고 우리 보수의 어, 그, 그 뿌리까지, 뿌리까지 그냥 소멸시키려고 저런 짓을 하냐라고 보수 어, 성향의 국민들이 야단을 쳐줘야 할 부분이지 저 소리를 듣고서 좋아한다면 그것은 저 뭐 태극기 부대나 다름없는 행동이기 때문에 좀 국민들이 정신을 바로 차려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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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오늘 국회 법사위에 이제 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의원님께서는 주로 어떤 내용을 좀 중점적으로 준비하고 계십니까?
일단 그 검찰의 수사권 문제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지금 행사가 적절한지 지금이라도 그 관할권 시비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이 뭔지를 한번 묻고 싶고, 그다음에 헌재 사무처장이 오실 거기 때문에 그 아까 정형식 재판관님 꼭 그, 그분이 굳이 주심을 해야만 하는 것이냐, 회피하는 방법은 없냐, 그 두 가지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네, 수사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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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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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이번에 그 저 뭐 기무사에서 어 저 방첩사에서 뭐 선관위에 그 뭐 검사들이 나타날 나타날 것이다라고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방첩사. 예. 네, 뭐, 그렇습니다. 여인형 사령관이 이제 검찰이 올 것이다.
예, 예. 그 지금 뭐 제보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검찰 내에서 지금 진상 파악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법무부 그 장관 직무대행 김석우 차관에게 그 부분을 좀 추궁하고 빨리 진상을 밝히고 그 또 그 오해를 피하려면 그 부분도 또 수사권을 빨리 넘겨야 하는 수단 아니냐, 이 부분을 한번 묻고 어, 따져볼 계획입니다.
예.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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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네. 예. 사실 정국이 매우 혼란하고 이것을 좀 그 일거에 그 간명하게 빠르고 정확하게 정리하는 것들을 국회에서 역할을 상당히 할 수밖에 없다. 아, 지금 신뢰할 만한 유일한 정치 집단은 국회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아이고.